일본어 능력시험 N1 어휘 문제풀이 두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. 11번 문제. 病院は日曜と祝日は休みだが、桃の場合は見てもらえる. 자, 뒷문장에 검진할 때 진자가 나왔습니다. 이건 見る라는 동사입니다. 見る. 우리가 見る하면 일반적으로 볼견자를 써서 보다가 되겠죠. 이 見る는 반드시 병원에서 의사가 진찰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병원은 日曜と 일요일과 祝日 축일은 休みだが 휴일입니다만 桃の場合は 뭐뭐의 경우는 見てもらえるもらえる라는 것은 もらう 받다의 가능형이죠. 그래서 진찰에 받을 수 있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. 특히 일본에 여기 祝日라는 단어가 하나 나왔는데 어휘에 들어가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일본에서 휴일은 제일, 祭日가 있습니다. 祭日. 祭日 일본에서의 제일은 어디 뭐가 해당되느냐? 어떤 그 제사 지낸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. 경축일이 되겠지만 뭐 천황 탄생일이라는 11월 25일인가가 천황 탄생이 되겠죠. 그래서 제일. 그 다음에 축일, 祝日. 이러한 것들이 일본에서는 祭日도 쉬는 날이 된다. 祭日, 祝日. 병원은 일요일과 축일은 휴일입니다만 1번 異常 이상, 異常로 소리가 나죠. 2번 緊急緊急緊急の場合 그렇죠. 긴급의 경우에는. 3번 多忙多忙 4번 不 不. 그리고 정답은 緊急の場合가 되겠죠. 見てもらえる。病院は日曜と祝日は休みだが、緊急の場合は見てもらえる。